오늘 리뷰할 기기는 중국산 가성비 미니 태블릿 alldocube iPlay 오십 mini Pro입니다. 이 alldocube 중국 심천시에 기반을 둔 디지털 기기 브랜드로 이천오 년에 설립되어 엠피쓰리와 안드로이드 태블릿, 피씨 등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이플레이는 태블릿 라인업으로 아이플레이 칠, 아이플레이 팔, 아이플레이 십 등이 나왔고요. 보니까 여기 뒤에 있는 숫자는 원래 화면 인치수를 의미했던 것 같은데 이후에 후속작이 아이플레이 이십, 아이플레이 삼십, 아이플레이 사십으로 네이밍되어 나오면서 이제는 뭐 숫자는 아무래도 상관없어 라는 느낌이 되어버렸네요. iPlay 오십 시리즈는 십 점 사 인치의 표준 사이즈 태블릿으로 작년 십이월에 출시되었는데 그 파생형 모델인 팔 점 사 인치의 미니 시리즈가 금년 오월에 새로 출시되었고 여기서 또 프로까지 붙은 고급형 모델이 바로 오늘 가져온 iPlay 오십 mini Pro 모델입니다. 고급형 모델이라고는 하지만 막상 가격은 십사만 원대로 보급형의 느낌인데요. 사실 원모델인 아이플레이 미니의 가격이 겨우 팔만 원 수준이기 때문에 이거에 비하면 확실히 프로 모델이긴 합니다. 제가 구매한 모델은 그레이 컬러고요. 저장 용량도 미니 일반 모델은 백이십팔 기가부터인데 프로는 이백오십육 기가로 넉넉합니다. 태생이 가성비 브랜드답게 포장은 아주 간결합니다. 박스를 열자마자 바로 박스 크기와 비슷한 팔 점 사 인치 태블릿 본체가 보이네요. 본체를 들어 올리면 뒤에 간소한 구성품들이 보이고요. 본체는 비닐 포장으로 한 번 더 감싸져 있습니다. iPlay 오십 mini Pro 본체를 만져본 첫인상은 생각보다 괜찮다 하는 느낌이었습니다. 물론 뭔가 가벼워 보이는 뒷면 재질에서 피할 수 없는 싼맛이 느껴지긴 했지만 전체적인 디자인을 보면은 아이패드 미니 육 세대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저가형 기기로 생각되지는 않네요. 전원 버튼은 오른쪽 상단의 볼륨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붙어있는 게 뭔가 싶었는데 보호 필름이 기본으로 붙어져 있었네요. 기본 보호 필름 위에 얇은 필름이 하나 더 붙어 있어서 이것만 떼주고 쓰면 됩니다. 첫 세팅에서 언어를 설정하게 되는데 글로벌 버전이라 그런지 한국어 설정이 있습니다. 덕분에 언어 장벽 없이 누구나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놀랍게도 이 가격에 포지 엘티이까지 지원해서 개통해서 쓸 수도 있습니다. 일단 첫 세팅을 빠르게 와이파이로 진행하고 개통은 나중에 해볼게요. 태블릿이 준비되는 중에 구성품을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간단 설명서가 있는데 글로벌 버전답게 다양한 언어들로 나와 있네요. 물론 한글도 나와 있어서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 뒤를 올려보면은 충전기가 덩그러니 놓여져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이백이십 볼트 어댑터가 있네요. 근데 겨우 십 와트짜리라서 잘 사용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iPlay 오십 mini Pro 본체는 십팔 와트 고속 충전까지 지원해요. 같이 들어있는 구성품으로 유에스비 씨 투 에이 케이블도 있긴 한데 어댑터랑 같이 잘 안 꺼내게 될 것 같군요. 지금 초기 세팅이 꽤 걸리고 있는데요. 기다리는 시간 중에 같은 체급인 레노버 리진 와이 칠백을 꺼내보았습니다. 뒷모습만 봤을 때 외관의 크기는 거의 비슷한데요. 화면을 켜면 리젠 와이 칠백이 위아래로 좀 더 길고 베젤도 얇아서 화면 크기는 와이 칠백이 팔 점 팔 인치로 아이플레이 미니의 팔 점 사 인치보다 조금 더 큽니다.
그래도 전체적인 크기나 느낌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무게는 iPlay 오십 mini Pro가 더 가벼워서 삼백십일 그램 정도가 나오고요. 무겁기로 유명한 레노버 리전 와이 칠백은 삼백칠십 그램이 나오네요. 휴대하며 간편하게 들고 쓰기에는 iPlay 오십 미니 프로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해보던 중에 드디어 초기 세팅이 끝났는데요. 기본 화면 유아이를 보면 글로벌 버전의 안드로이드 십삼 유아이가 그대로 적용되어 있어서 전체 메뉴도 한글이 깔끔하게 보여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정도 메뉴 완성도면은 국내 정발이라고 봐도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요. 직구하는 레노버 태블릿들이 가성비는 좋긴 하지만 반글화라는 과정을 거쳐야 하고, 반글화를 하더라도 말 그대로 반만 한글화라서 이처럼 일부는 영어랑 한자가 그대로 나오는데 이에 비해 iPlay 오십의 한글 지원은 거의 완벽한 수준이네요. 디스플레이는 저가형답게 당연히 육십 헤르츠까지만 지원을 하고요. 근데 뭐 아이패드 미니 육 세대도 육십 헤르츠인 걸 생각하면은 그렇게 흠은 아닐 것 같습니다. 화면 해상도는 일구이공 곱하기 일이공공 풀 에이치디 플러스 디스플레이라서 깔끔한 화면을 보여줍니다. 이제 디스플레이는 거의 full 에이치디 이상급으로 상향 평준화된 것 같아요. 에이피는 일반 미니 모델보다 성능이 더 좋은 헬리오 지 구십구를 탑재했습니다. 지피유도 최신 중급기인 말리 지 오십칠을 탑재해서 게이밍 성능도 좋아졌다고 하고요. 긱벤치 육 점수는 싱글코어 칠백십일 점에 멀티코어 천팔백육십팔 점을 기록했는데 이 점수로 봤을 때는 갤럭시 노트 텐과 비슷한 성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최신 플래그십 기종들처럼 빠릿빠릿한 맛은 좀 부족했고 중간중간에 굼뜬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지만 뭐 가격을 생각하면은 다 용서가 되네요. 유튜브 포케이 영상도 틀어보았는데요. 디스플레이 해상도의 물리적 한계 때문에 일사사공피가 한계로 뜨긴 하지만 충분히 쨍하고 화려한 색감의 포케이 영상을 끊김없이 송출해 주었습니다. 작은 화면을 감안하면은 충분히 고해상도 느낌으로 영상을 즐길 수 있겠네요. 가벼워서 침대에 누워서 한 손에 들고 보기에도 괜찮을 것 같고요. 또 팔 인치 사이즈라면은 이북으로 사용하기에도 적절한 사이즈죠. 일반적인 textbook을 한 손에 들고 다니며 보기에 딱 좋은 크기고 해상도가 높다 보니까 만화책을 봐도 만족스럽게 볼 수 있었습니다. 장소를 가리지 않는 만화책 매니아들에게도 추천할 만한 것 같습니다. 그럼 게임용으로는 어떨지 원신을 플레이해보았는데요. 기본 세팅이 일단 가장 낮은 옵션에서 돌아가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 이 상태에서도 어느정도 플레이가 가능했지만 굳이 게이밍용으로 추천드리긴 어렵겠네요. 게이밍이 목적이라면은 가격이 다소 비싸긴 하지만 앞서 보여드린 와이 칠백을 추천드립니다. 카메라는 후면 천삼백만 화소 카메라와 전면 오백만 화소 카메라를 탑재했는데 태블릿의 카메라가 그렇듯이 위급 시에 문서를 저장하는 정도로만 쓸만한 수준입니다. 뭐니뭐니 해도 팔 인치대 소형 태블릿의 장점은 휴대성이죠.
가벼운 무게까지 결합해서 iPlay 오십 mini Pro는 편하게 들고 다니기 참 좋은데요. 여기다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cellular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활용 용도가 정말이지 무궁무진합니다. 특히 iPlay 오십 mini Pro는 태블릿 유심이 아니라 스마트폰 유심을 넣어도 작동을 하고, 스마트폰 유심을 넣으면은 온전히 전화 기능과 문자 기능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 브이오엘티이까지 지원해서 또렷한 목소리로 통화를 할 수 있습니다. 통화할 때에는 다른 전화기처럼 수화기에 따로 스피커가 없기 때문에 그냥 스피커폰으로 하던가 프라이버시가 걱정된다면은 이어폰을 연결해서 통화하셔야 할 것 같네요. 아무튼 이렇게 메인 회선 스마트폰과 별도로 들고 다니면서 세컨 폰처럼 쓸 수 있는 거죠. 개인적으로 좀 쓰다 보니까 스마트폰 화면에서 보기 불편한 업무용 메일이나 사진을 확인할 때 참 좋았습니다. 카카오톡도 당연히 다운로드 가능한데요. 다른 모바일 회선의 카카오톡과 연동이 되진 않지만 전화번호가 있기 때문에 새 계정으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서로 둘이 대화하며 상황극 놀이도 할 수 있습니다. iPlay 오십 mini Pro에서 느껴진 아쉬운 점들도 있었는데요. 일단 지문 인식이나 얼굴 인식 같은 생체 인식이 없어서 태블릿을 열 때마다 옛날 스마트폰처럼 매번 네 자리 비밀번호를 눌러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상단에 셀피 카메라도 있는데 얼굴 인식이라도 들어갔으면 그나마 편했을 텐데 좀 아쉽네요. 그리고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단자와 유에스비-C 단자의 위치도 좀 어색해 보였어요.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단자는 모서리에 박혀있고 또 유에스비 충전 단자는 위쪽에 박혀있어서 태블릿을 손에 든 상태에서 케이블을 연결하고 보려면은 좀 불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넷플릭스도 와이드바인 엘쓰리라서 에스디 해상도까지밖에 나오지 않는 점도 단점이었어요. 고해상도 넷플릭스를 즐겨보시는 분은 많이 아쉽겠네요. 그리고 스피커는 우측에 하나만 달려있고 음질도 뭐 그다지 좋지 않은 편이었습니다. 일반적인 유튜브 감상 정도는 괜찮겠지만 음악이나 영화 감상용으로는 영 어렵겠네요. 그리고 기본으로 부착되어 있는 보호필름의 재질이 상당히 안 좋았는데요. 너무 뻑뻑대는 느낌이라서 이걸 떼고 쓰거나 별도로 필름을 바꾸는 게 나아 보였습니다. 여기까지 가성비 미니 태블릿 iPlay 오십 mini Pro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정말 오랜만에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가성비 태블릿이 나온 것 같습니다. 휴대성을 만족하면서 cellular까지 탑재한 팔 인치대 가성비 미니 태블릿은 이전까지는 드물었죠. 이 기기는 저렴한 가격에 쓸만한 에이피를 탑재하고 cellular 개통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업무용 서브폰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정말 유용할 것 같아요. 저는 최근에 업무용으로 폴드를 쓰는 분을 보고 되게 뽐뿌가 왔었는데 팔 인치대 엘티이 태블릿이 있으니까 이걸로 폴드를 써야 할 상황을 대신할 수 있더라고요. 무엇보다도 웬만한 스마트폰보다 싼 십사만 원대 가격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중력 센서와 지피에스 센서들도 갖추고 있어서 내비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미니 태블릿에 관심은 가지만 구매가 꺼려졌던 분들이라면은 부담없이 서브로 구매 가능한 iPlay 오십 mini Pro를 강력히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참고가 되셨길 바라며 여기까지 인싸이트 아이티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